숲속에 사는 아기돼지 삼형제를 소개하겠습니다.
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어떤 재료가 필요할까? 컷, 컷. 난 첫째 돼지.
나는 둘째 돼지. 나는 셋째 돼지. 아기 돼지 삼형제는 늑대가 다시 돌아온다는 소문을 듣고 새로 튼튼한 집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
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어떤 재료가 필요할까?
그러게. 음, 나는 생각해보니까 그, 음, 벽돌 그리고 돌 그리고 음, 유리창 꼭 필요할 것 같고, 그 다음 한 개는 뭘로 하는 게 좋을까? 음,
흙이 좋을 것 같아.
그래, 그래.
그러면 우리는 세 명이니까 똑, 세 개씩 똑같이 나누어 보자.
그래.
여기 삼은 육, 여섯 묶음이네.
그리고 육 나누기 이는 삼. 아, 그게 아니고 육 나누기 삼은 이야. 유리창은 두 개씩.
십오 나누기 삼은 오, 다섯, 다섯 보자기씩 가져가자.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뭐였더라? 잠시만. 잠시만 생각해보고 올게. 제 나누기 삼은 구야. 많이 가져갈 수 있어.
돼지 삼형제는 수학 공부도 하고 튼튼한 집도 지어서 늑대를 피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